자, 가보겠습니다. 오늘은 저 일야 구야 배구만, 어, 배구도 필요한 것만 딱 해서 컴팩트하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가봅시다. 오신 분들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어, 어포트는 뭐 생명이다. 어, 눌러줄 사람은 눌러주는 게 맞다. 어, 생각을 합니다. 어, 보겠습니다. 음. 아, 그 등급으로 올라가는 거는 한 번씩 그럴 때도 있을 겁니다. 어, 본방 참여도 많이 하시라고요. 어. 어, 뭐 어제 야쿠가 야쿠다운 모습 오랜만에 나왔습니다. 근데 라쿠도 오 점이 나왔으면은 할 건 했다고 생각합니다. 나 이거 프렘을 봤거든요. 어. 그리고 일 야에서 한 개도 안 가져갔어요. 그리고 나는 또 그 얘기를 하고 싶어요, 형들아. 주말 같은 경우는 경기가 있잖아요. 어. 그러면 또 내가 만약에 일본 야구를 안 보내주잖아요. 아예 그 조합에다가. 어.
요리사다님 추천 감사합니다.
어. 근데 그럴 수도 있어요. 알겠죠? 어. 맞죠? 그러면 여러분이 편안하잖아. 일 년 편안하게 봐도 되잖아.
티파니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어. 그러니까 일단 오늘 코자와라든지, 어, 감사합니다.
성실하게 썬니로써요. 출태풍 크게 웃는 눈웃음 얼굴 올린 엄지 하얀 피부.
어. 어, 감사합니다. 이 친구들은 특히 쇼지는 조금 시간이 지나야, 어, 익는 스타일이에요. 어. 그래서 아직 뭐 그 섣부르게 뭐다 뭐 어떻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빠릅니다. 어. 근데 나름 뭐 계속 들어가면 돼요. 어, 계속 들어가면 되고 내가 뭐 나쁘지 않을 거라고 분명히 얘기를 했고, 코자는 일단은 기회는 정말 많이 주고 있는데 이렇다 할 활약이 없어요. 그럼 나는 어떻게 되냐고 봤을 때는 어제처럼 될 가능성이 크다. 어. 어. 그리고 어, 그래도 투수가 좋은 거는 쇼지 쪽이긴 하다.
케이에이치 사오사구님 추천 감사합니다.
다득점으로 지금 나왔기 때문에 계속 결과가 거의 뭐 삼십 경기, 지금 유월 달이잖아요. 오월 달에 표본 잡아보면은 그냥 야구로서는 좀 아쉽지. 왜? 다득점을 했는데도 진 비중이 엄청나게 많으니까. 근데 뭐 라쿤이 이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어. 이제 투수로 봤을 때는 쇼지가 낫는데 나머지의 강점을 가지는 건 모르겠다. 그리고 나름 또 라쿠텐에서 삼 점 잘 내는 삼, 거의 삼 점이랬잖아 제가. 작년에도 삼 점. 봐봐, 거의 삼 점이야. 어. 근데 이건 많이 뽑아준 거거든요. 어, 그래서 이랬는데 경기가 안 된다는 거는 뭐 야쿠도 투수가 안 좋지만은 뭐 그런 양상을 보일 가능성이 있다. 예, 저는 보고요. 그래서 오랜만에 야쿠가 좀 계속 이어가는 모습이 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알겠지? 센트럴 했다가 또 다음 주에는 저기 퍼시픽으로 넘어갑니다. 알겠죠? 어. 그래서 칠 점 오도 뭐 오버 봐줘야 된다. 어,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그 다음에 소뱅 후지. 어제 이 경기 뭐 봤죠 우리? 음. 여러분 우리 어제 방송 보신 분들, 유튜브 보시고 하신 분들, 어제 우리 이거 뭐 봤나 흔들어. 그걸 기억, 내가 항상 얘기하잖아. 그래서 방송, 특히 야구 같은 건 오래 계속 꾸준하게 들으라는 거야. 왜? 모르잖아 흐름을. 어제 이렇게 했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봤는데 뭐 틀리든 맞았든. 어. 그래 무슨 아 그랬지. 그래서 우리가 결과 안 좋았지. 아 이거는 맞았으니까 계속 가지. 이런 부분 생기잖아요. 그래서 설명을 뜨문뜨문 들으면은 뭐게 누구든 뭐든 이해가 되겠냐고. 어. 그러니까 내가 그런 거 하지 말라는 거잖아요. 히로승이 오버 봤었죠. 어. 그리고 지금 소뱅 보면은 딱 그 바운더리에서 오버 못 내게 막 육 점 이, 이게 상당히 많습니다. 어. 근데 지금 투수가 후지란 투수는 히로에 있을 때도 그렇고, 그러니까 여러분이 안 좋다고 생각하는 뭐 니오넴한테 난리치고 그 스타트가 얘예요. 얘에 대해서 그렇게 기억이 별로 그렇게 좋지는 않을 거예요. 그리고 히로는 다 나온 건 아니지만은 우리가 그 마인을 가고 역마인도 가고 뭐 짜임새가 있다고 하는 그 부분이 어제 나왔어요. 그래서 소뱅은 이 점, 이 점, 뭐 영 점, 이 점, 뭐, 뭐 막 하는 그런 느낌도 있고, 어쨌든 외인의 도움도 못 받고 타선에서, 어, 어, 그런 부분 분명히 존재하기 때문에, 어, 히로 모리시타 때문에 간 것도 있지만, 요거는 풀엔 정도나 다득점이 더 나아져야 소뱅 승리를 할 수 있다고 봐요. 근데 그것도 기대가 지금 한두 경기 본 게 아니잖아요. 어. 그래서 나는 물론 한 경기 돌아선 거 가지고 다 믿을 수는 없어요, 이게. 근데 원래 해주는 몇 달, 한 달 동안 했던 거, 그 다음에 히로의 일 번부터 구 번까지 전체적으로 좀 나갈 수 있는 요런 부분들, 그 다음에 내야 외야에서 키쿠치하고 그 누구야 저기 아키야마하고 요 부분은 둘이 다 되기 때문에 한 명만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소뱅은 반면에 그런 부분이 없죠. 야나기타도 뭐 그런 것 같지도 않고. 그래서 나는 이 잡아줄 선수가 필요하다는 거죠. 어, 내야 외야에서 좀 기둥이 될 수 있는 선수도 좀 필요한데 소뱅은 그런 게 좀 없어 보입니다. 어, 그냥 약간 좀 중구난방 같이 경기를 하는 느낌이라서 뭐 후지도 그렇게 탐탁지 않은 부분들이고, 그래서 또 어찌 보면 후지가 또 히로시마에 있었기 때문에 또 뭐 청백전이나 이런 것도 해보면 잘 알 거 아니에요. 히로, 히로가 지금 그 투수 코치나 이런 걸 보면은 그대로거든요. 거의 변화된 게 없어요. 투수나 뭐 감독이나 아라이 감독이잖아, 그지? 그래서 나는 일단 히로가 좀 유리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서 어제도 아마 히로 역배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용병이 나오고 후지 카드가 나오는데 후지가 그 정도는 아닌데, 그리고 소뱅 그런 뉘앙스를 좀 보여주고 있는데, 이렇게 된다면 어, 최소 접전의 뉘앙스는, 왜냐면 또 저득점이 좀 많이 나오긴 해. 그리고 히로도 어, 거의 오릭스한테 말렸긴 말렸기 때문에, 어, 물론 오릭스 투수들이 좋았긴 했지만은, 그래서 오버가 좋은 경기 같아 보이지는 어, 않습니다. 어, 그래서 나는 히로 역배에 어, 언더 보겠습니다. 음. 근데 언더는 안 찍고 딱 육 점 여기에 많아요. 소프트뱅크 경기도 마찬가지고, 아니면 그거보다 더 떨어지는 경기도 있기 때문에 어, 오버가 좋은 경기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알겠지? 그냥 낼 거면 혼자서 내겠죠. 어. 그러면 이제 뭐 역배 그냥 생역배 일 점 이, 거의 이 배짜리 가면 되니까, 그죠? 어. 오케이. 그거는 이거는 뭐 똑같거나 뭐 히로 역배가 더 좋잖아요. 프렌 갈 이유는 없고. 어. 알겠죠? 어, 뭐 이런 부분도 있어서 못 가겠다. 어. 그 다음 키타야마. 음. 아, 알겠습니다, 형님. 음. 자, 원래 선호는 안 해요, 형들아. 어. 선호는 안 해요. 어. 예. 안 하는데 정말 신중한데 강만에 어, 좀 많이 할 거예요. 많이. 내가 원래 거의 안 하는 편이죠. 근데 음, 오늘은 좀 두 개 다 뭐 꼽아 놓을 가능성이 좀 있지 않을까. 어. 여유가 없는 분들은 하시면 안 돼. 그 밑에 코멘트 써놓을 거예요. 어차피, 어차피 표에 그 한 세 줄, 네 줄 코멘트 써놓을 거예요. 어. 그리고 멤버십에도 써놓을 거예요. 어. 왜? 뭐 상황이 다 다르잖아요. 어. 사람마다 그 금액이랑 지금 현재 상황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뭐 약간 경고 문구 같은 거. 어. 물론 맞으려고 하는 거죠. 저도 이제 모험을 거는 거고. 어. 알겠지? 거의 뭐 안정성 추구하잖아, 보면은. 어, 그렇게 하라고. 근데 이제 가끔 또 이런 거가 있어야 되니까, 그지? 음. 한번 해보는 거야, 그냥. 분위기 전에서 싹 빨면은 앞에 그, 뭐, 다, 다 가져올 수 있는 거니까. 신중하게 고민한 거예요. 어. 그런 요소도 있고, 경기가 봤을 때. 어. 니혼햄하고 요미입니다. 음. 일단, 언더 요소는 주구장창 좋아요, 지금 니혼햄이. 뭐, 내가 가서 먹은 적도 있고, 아니면 언더는 뭐, 주구장창 나와. 그리고 어제 또 나왔죠. 어제 또 언더 나왔죠. 일단 언더 봐요. 물론 투수를 봤을 때는 심각하다고 볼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니혼햄이 소뱅전부터 계속 이렇게 끌고 오거든요. 자기가 많이 내면은 상대 제, 그러니까 좀 확실히 그런 능력이 분명히 니혼햄이 생겼어. 그리고 스즈키 이런 애들도 잘하다 보니까. 그리고 방금 뭐 봤습니까 어제? 풀엔승은 한다고 했잖아요. 그죠?
오늘도 프렌승은 합니다. 하, 해야 됩니다. 강학이잖아, 힘들어. 맞잖아. 어제 내가 역배 얘기하면서 프렌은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음. 그리고 요미도 확실히 이 뒤에 가서 불안해. 칠 회, 팔 회, 구 회 가는 거 불안해. 그래갖고 니오넴이 거의 뭐, 아, 마인 당할 수도 있겠다 싶었는데 또 팔 회에 어, 점수가 나버렸어. 이런 부분들은 어느 누구랑 붙든, 붙더라도 나오는 부분이에요. 어. 그래서 프렌이 하-, 확률이 제일 높은 팀인데, 그리고 타격이 조금 꺾이긴 했지만 어쨌든 뭐 만남이라든지 뭐 그 뭐 야치라든지 그 다음에 뭐 알칸타라라든지 그다음에 요런 애들이 어 작년보다 훨씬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도 맞고, 그 다음에 스퀴지 번트도 됐어요. 어. 그러니까 지금 니오넴은 계속 이렇게 나쁘지 않은 경기력에서 계속 이어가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우와사와 경기 때는 또 잡아버리고, 그러다 보니까 일단 기대가 있는 거는 니오넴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요미는 토고를 제외하고 어 솔직히 다 못 믿어요. 어. 뭐 잠깐 잘하는 거 있고 뭐 이 군에서 잘하는 거 있고 하지만 어 어쨌든 뒤에도 난리 날 가능성도 크고 다득점을 두드려 패야 되는데 어 요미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다득점밖에 안 되는 거죠. 근데 지금 니오넴 투수들한테 어 뭐 이 점 삼 점에 묵혀있는 모습이니까,
케이투행크 칠십일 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니 선발한테 묶였다더라도 그다음 불펜이나 뭐 추격조나 뭐 패전조 개념 요런 애들한테는 좀 해야 되는데 거기도 당하고 있어서 그렇게 많은 득점이 날 것 같다고 생각은 안 들어요. 그리고 기타 지금 또 니오넴이 잘 되고 있는 부분들이 뭐 스즈키, 기타 뭐 이런 오선발급 볼 수 있죠. 거의 니오넴에서 오선발급, 사선발급은 거의 솔직히 폐급이라 봐도 되잖아요. 해마다 못하니까. 근데 이런 애들도 그거보다는 지금 경기, 경기력이 좋으니까, 그러니까 막 좋은 건 아니죠. 근데 이제 얘네는 아 반대 좋네, 뭐 이 키타야마, 뭐 스즈키, 뭐 누구 이래 하면 아 그냥 타격되면은 요미 가면 되겠네 이런 느낌이란 말이야. 근데 이번 시즌에 키타야마든 뭐 스즈키든 이런 부분들 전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할 수가 없다는 거지. 그리고 요미는 어쨌든 저기 얼라들 불펜 쓸 수밖에 없는 부분들이고 실험실을 할 수밖에 없어요. 물론 하라 감독 책임을 져야 되는데 나는 이제 생각했을 때 그래도 어느 정도의 밸런스를 좀 가지고 이 투수 불펜 운영을 좀 했으면 좋겠는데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나는 그게 계속 지속된다면 발목 계속 잡힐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 어. 니오넴은 계속 뭐 끈적끈적하게 저득점이 저득점인 대로, 다득점이면 뭐 지들이 더 낸다든지, 그리고 뭐 스키진을 낸다든지, 어. 확실히 <clears throat> 잘 하고 있다. 우리가 알고 있던 뭐 작년에도 뭐 인터리그 때 좀 가긴 했었는데 어, 확실히 그런 요소들이 있고 거의 지금 경기도 언더다. 약간 기아처럼 자기들이 많이 내면은 반대를 언더 거.
타타님 추천 감사합니다.
왜냐면 멤버가 되니까. 왜 우와사라든지 뭐 카토라든지 그다음에 또 누구 이토라든지, 그죠? 어 거기에다 뭐 타격까지 좀 받쳐주니까 경기력이 돼버리는 거잖아요. 니오넴이. 요미도 되긴 되죠. 뭐 그 이 미터짜리 걔 있잖아. 좌익수 보고 있는 애. 어. 네.
근데 이제 투수도 받침이 돼야지. 어, 알겠죠? 음. 근데 막 니혼해면 막 오바처럼 그런 팀은 아니라서. 음. <coughs> 옆에 프랭 가장 좋아 보여요. 어. 그럼 경기는 거의 어쨌든 뭐 언더 쪽이 나오는 부분들이고, 아니면 기아처럼 뭐 지그들 내고 반대 언더 내버리는 이런 경우도 많으니까요. 음. <coughs> 아, 그 다음에 육 점 오요. 이건 뭐 요코 가죠 뭐. 세이브가 설명할 게 없는데 뭐. 투수전 해도 메리트가 그렇게 없고, 작년만치 그 불펜이 강하지도 않고, 어, 타자는 뭐 말할 필요도 없고 맨날 뭐 구리야마 대타값도 못한 데서 그 반전이 될 리가 없어. 그냥 헛가다가 뭐 운 좋으면 한번 이기냐. 어. 뭐 한 명 터지는 놈 생기면, 그날 미치는 놈 생기면 터지고 뭐 이런 겁니다. 어. 그래서 요코 계속 이긴다고 봐요. 그리고 한신 이긴 것도 내가 제시한 뭐 사 대 영, 사 대 일 이런 거잖아요. 사 대 일, 뭐 사 대 이, 뭐 사, 뭐 또 졌고 뭐 한 점은. 알겠죠? 어. 요럴 때는 압도를 했으면 사 점이면은 한신의 투수들을 부쉈, 부쉈다고 생각을 하는 건 저, 전시 일적 한신이에요. 그러면 조금 더 내야 돼. 분위기를 두 경기 연속 하든지 아니면 한 경기는 사 점 이상을 내든지 이렇게 가야 되는데, 그걸 안 하고 또 취소됐거든. 취소돼가지고 음, 예, 세이브는 경기를 계속 하는 게 좋은데, 그러니까 오늘 마엔까지 당해붙잖아 어제. 그럼 이것도 마엔까지 당해야 되는 거죠. 음.
풍차하늘님 추천 감사합니다.
언어바는 세이브가 일 점 이 점 내버리면은 답답할 수는 있겠죠. 근데 오, 언더는 일단 못 보겠죠. 언더가 나오면은 승리를 할 수가 없어요. 타이라 요것도 계속 기회를 많이 주는데 몰리는 공이 많아요. 엄청 많아요. 특히 이 하이볼은 아닌데 그 몸쪽이나 이런 거 봤을 때 그 치기 어렵게 던져주기는 하는데 좀 몰리는 게 많아요. 어, 그래서 나는 가기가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러니까 뭐 못 던진다 이런 게 아니에요. 로케이션 안 들어간다 이런 건 아닌데 이건 좀 패턴을 좀 바꿀 필요가 있는 거죠. 포수의 뭐 능력일 수도 있는 거고, 어, 아니면 뭐 팀의 뭐 전술인 걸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타일에 또 단독적으로 그냥 그렇게 하는 걸 수도 있는데, 어쨌든 뭐 결론은 뭐 그런 공들이 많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구가 안 돼서 하이볼이 보고 하고 뭐 상하보하고 아예 뭐 영 제구 안 되는데 이건 아니고, 그러니까 되는데 공략이 많이 당한다는 거죠. 타이라가. 그러니까 직구를 넣든 이 변화구를 넣든 그런 요소들은 경기를 봤을 때 내가 이제 한 두 경기 세 경기 계속 지속 보고 있는데 그런 부분들 계속 진행이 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결과가 맨날 안 좋은 부분들이 좀 많이 안 생기는 부분들이거든요. 조, 컨디션이 좋은 날도 그러니까요. 어. 그래서 나는 뭐 별실이 문제 없을 것이다. 어, 그리고 또 뭐 세이브 한신전에 본 것도 뭐 이긴 건 이긴 거고 내용 속에서는 좀 더 해야 되는 부분이야. 왜냐면 지금 분위기 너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세이브가 거의 뭐 계속 계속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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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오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풀엠 본 경기도 그때 뭐 만약 그냥 더 당해버렸던 경기가 있었기 때문에, 물론 배팅은 안 했지만은, 그래서 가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 음.
<clears throat> 미야기 추천 한 번씩만 쫙 눌러주세요. 어. 참 이것도 애매하다. 어.
님 추천 감사합니다.
다카하시는 잘하는데 승은 못 먹는다. 약간 오지마 같아. 얘 좀 진짜 아이러니하죠, 그죠? 그리고 삼 점 밑인데, 그죠? 어쩌면 운이 없다고 보는 것도 맞고, 어, 좀 그래. 근데 내가 맨날 얘가 이제 입에 달고 얘기한다. 다카하시 히로토 후쿠타니. 얘 하나 가지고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 지금 한 열 몇 번 얘기한 것 같다. 그냥 패만 했을 뿐이다. 패만 하고 일 점 이 점 싸움에서 한 거다. 근데 맞잖아요. 얘네는 삼 점 밑에잖아요. 이 점 몇이잖아. 그것도 최근에 조금 오른 거야. 그게 저기 최근 경기 그 언제고? 그 삼 점 준 경기, 오 이닝 삼 실점 준 경기. 그것 때문에 오른 거야. 잘해. 얘 신인이야, 신인. 거의 신인급 이천이 년생이야. 어. 그래서 어느 정도 피치가 나오고, 그러니까 오 점 오 준 거야, 오 점 오. 음. 미야기도 뭐 소포 뭐 징크스 있고 뭐 이래 해가지고 문제. 근데 나 이거 오늘 오버 안 봐요. 어. 오버 안 보고. 그리고 주니치가 그 두 경기 연속하고, 어, 또 다시 일 점이 나왔거든. 일 점 나오고 이 점 나오고 그랬거든요. 어, 뭐 서로 말려가서 이제 오버 별로 끌리고 그렇지 않아요. 별로 좋아 보이는 경기는 아니야. 어. 그리고 이 얼라 투수가 특히나 이런 포커 페이싱이나 이런 오래 가주는 보여준다고 했을 때는 계속 기대치가 있는 그런 부분들이에요. 어. 결국은 뭐, 뭐 뭘 해도 오릭스가 이긴다는 거죠. 왜? 저게 많다는 건 뭐야? 득점 지원이 너무 안 된다는 거야. 어. 원래 주니치가 원래 뭐 오노도 있고 뭐, 뭐 딴 선수들도 있지만 지원이 많이 되는 편은 아니잖아요. 그러면은 해도 해도 너무한다 이거야. 어. 그래서 나는 오릭스 승 보는 거예요. 피칭은 알 수 있어요. 잘해주는 게 태반이고 제일 못한 게 뭐 한 삼 실점 정도니까. 그리고 내려갔거든요. 어. 얘 장점은 이제 그 얼라치고 이제 포커 페이싱이 잘 된다는 거죠. 안 읽힌다는 거지. 어. 어, 어, 표, 표정 한번 봐요. 어, 보면은 이 새끼 그거 씩씩 웃어 사니까, 그지? 어. 나는 뭐 간단하게 생각하면 되죠. 어. 미약이나 타격이나 뭐 오릭스도 좀 은근 또 많이 졌단 말이에요. 저기 어디고 어디 게임 경기 게임이고 말도 안 나온다 아침에. 음. 뭐 나름 진편이라서. 그리고 투타 밸런스가 잘 돼 있잖아요. 그리고 안타 지금 다섯 그 순위에 다 세 명이나 지금 들어가 있어요. 그럼 기본 출루 깔아주는 게 많다는 건데요. 그리고 주니치는 원래 비시에도 팀이었잖아요. 어, 아닌 거는 좋은데 그래도 가끔은 비시에도가 해줬으면, 그리고 나머지는 뭐 하는 건지 아키노라든지 어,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요. 어, 알겠지. 그래서 나는 뭐 좋아지긴 했어요. 뭐 비, 그게 이제 비시도 원래는 이제 비시도 되면 뭐 선두 타자들 못 뽑아준다든지 선두 타자들 출루 말하면 비시도가 병살 친다든지 이게 주니치 꼬라지였는데 그런 부분에는 바뀌긴 했는데 또 한 번씩은 또 이제 비시에도가 또 해주는 부분들이 생겨야 되는데 그게 또 많지 않은 거죠. 어. 참 야구 어렵죠. 그죠? 그래서 어. 어, 그리고 오릭스도 지금 지바하고 어, 몇 경기 차이 안 나기 때문에 어, 뭐 이런 거 승마가 가는 건 좋다 싶어요. 저는 그래서 뭐 주니치 가까우면 추프를 가야 되지 않겠냐 어, 생각을 하고 그래 봅니다요. 어, 언더게임 보면서 뭐 칠 회 팔 회에 뭐 오릭스도 뭐 생각보다 또 뭐 육, 칠 회 팔 회 또 정신 못 차리고 있으면 어, 풀엠 보는 것도 좋은 것 같은데 그렇게 높아 보이진 않네요.
연금로또 아론 조호진님 추천 감사합니다.
오릭스 배당도 좋고. 음. 지바 사사키, 한신 사이키 오 점 오.
공일공오이팔이공오칠일 님 추천 감사합니다.
사이키는 잘 하긴 했는데 한신에서 가장 공략하기 좋은 투수입니다. 아니, 그러니까 어. 어. 왜 사이키만 안 좋다 했잖아요. 그리고 지바 프레는 했죠. 어. 그죠? 뭐 이거 사사키 가면 안 되나? 가면 돼요, 안 돼요, 여러분? 가면 되지. 음. 옆, 그러니까 그 이유야. 뭐 없어. 뭐 사사키 가서 뭐 이기고 뭐 하고. 배당 높은 거는 한신이 뭐 거의 경기를 잘 하니까. 어, 어제도 육 점 나왔고. 어. 급이 없어요. 타격이 애더 보면은 못 가는 기라. 그럼 아니면 오버 가면 돼. 오버 가면 되지. 아니 오 점 오를 받으려면은 양쪽 다 돼야 돼. 양쪽 다. 근데 사이키는 그 정도는 아니야. 세, 두 경기는 더 해야 돼. 알겠죠? 오 점 오가 되려면 성립이 되려면 요도 잘하고 요도 불펜 주고 어, 집안에 또 이제 그 홈, 홈런 치는 놈들 없잖아. 그게 된 건데 또 한신은 그렇지 않거든요. 나 이건 너무 낮아요. 내 기준에서는. 어, 다득점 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사사키도 야마모토처럼 맞는 경우가 생기고, 생기고 있습니다. 어, 위기 능력이 좋아서 야마모토가 뚫어낸 거지. 사사키도 보면 한 두 경기, 세 경기 보면은 그런 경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오버도 괜찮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맨날 말하자면은 모리시타, 오야마, 뭐 다양하다고. 사토, 그 다음 또 뭐야, 노이지, 어, 이런 것들이 많이 생겼기 때문에 그냥 한순간이에요, 한순간.
채널이사사삼 님 추천 감사합니다.
어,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야마모토는 극복을 많이 하고 뭐 그런 요소들이 있지만 사사키는 우리가 더블유비씨에서도 봤지만은 그런 모습에서는 아직까지 완벽하다 난 그렇게 생각을 안 해요.
이유봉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래서 나는 오바의 양상도 볼 수가 있고 사이키도 있고 한신도 있고 치바도 어제 오 점까지 뽑아주는 어, 왜 장타가 없는 팀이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오바도 한번 가볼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사이키도 같이 따라줘야 되는데 사이키가 그 정도도 아닌데 뭐 한 두 경기에 뭐 돌아섰다고 해서 오 점 오 주는 건 좀 아닌 것 같고요. 어, 치바도 뭐 평균 한 삼, 이 점 정도 되고 한신은 이기려면 그 이상이 무조건 나와야 되는데 어 아니면 뭐 접전 그때 삼, 삼이 나와가지고 가야 되는데 그것만 해도 육 점이 넘는데요. 알겠죠? 이건 좀 이해가 안 된다. 아니면은 언더 나오는 거 방법 하나밖에 없죠. 사사키한테 꽉 막히고 사이키도 뭐 하고 치바도 뭐 그렇게 되는 건데 그 확률은 뭐 한 사 퍼센트 오 퍼센트밖에 안 되지 않겠나 싶은 거죠. 백 퍼센트라는 거 없으니까 그 베팅에는. 그지? 저는 그거를 생각하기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어, 알겠지? 음. 완전 뭐 십이 케이에 사이키도 뭐 따라주고 이런 거지. 음. 예상은 할 수 있지. 근데 지금 한신의 경기력이 육 점 이 점, 그 다음 구성, 그다음 치바도 뭐 일단 장타는 못 내지만은 뭐 지금 경기 보면 역배했을 때 계속 하는 게 어쨌든 뭐 뒤집어서 이기고 뭐 기동력 해서 번트 돼서 이기고 뭐 일 점은 내고 또 발 빠른 애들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오버 한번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알겠지? 음. 일단 녹화 끝낼게요. 음.